흔들리지 말아요.
오케이. 할 거 다 했다.
적을
딜을 꼭 제가 넣을 필요가 없어요 지금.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들고 가겠습니다. 집중해서 하도록 할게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CCP 빠진 게 좀 걸리는데. 이거 먹어야지. 쟤네 선레도 할 테니까. 그러게 아깝네요. CP 빠진 게 좀 걸리니까 먹고 같이 견제해줄 수 있나? 오케이. 어제 쟤네 우리 블루 먹을 테니까 제가 지금 그거 뭐냐 라인 밀어줄게요 같이. 네, 맞습니다. 막놈님이 지금 상대 top, 아 우리 팀 top이셔요. 마방되기 잘했다.
이속가 부족해가지고 피하기가 너무 힘드네요. 깝치면 안되겠다. 죽은 것 같은데 이건? 좀 집중해야지.
퍼스트 블러드.
뭐야? 뭐야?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 뭐였을까요? 어떻게 되는 거죠? 나이스, 소주 빠졌고. 땀 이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런 식으로 이기는 타이밍 보시면은 칼같이 들어가서 잡아주시면 돼요. 유성 캐논 할 걸 그랬나? 좋아요. 미니언 많아서 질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, 근데 미니언이 도착하기 전에 잡을만 했어, 충분히. 카이사 피가 너무 별로 없는데도 너무 앞으로 나와가지고 잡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해서 들어갔습니다. 저도 그거 생각했어요. 미니언 많아서 정확하게 보셨는데, 근데 그 전에 잡겠다 생각해서 그래서 들어간 거예요. 그리고 그 W 트위치 W stack minion에 다 박혀있어서 트위치가 E 쓰는 순간 미니언 다 사라질 거 알고 있었기 때문에 좋습니다. 아주연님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한 이 정도? 이거 빠졌고 전멸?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웨이브 너무 많아서 쇼 보관하는 거 힘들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멀리 날리는 건가? 왜지? 이게 왜 맞지? 그레이브즈 올 수 있어요. 지금 타이밍에 차라리 좀 가가지고 warding을 좀 해볼게요.
살짝 피해주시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니, 주방님도 시청자 잘 나오시던데 요즘에. 잘하면은 잘 나와. 나이스. 까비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거 투지 조합. <laughs> 투지 조합이에요. 투지 조합. 싸울투예요. 싸울투. 영어 1, 2, 3, 4 할 때 2 아닙니다. 싸울투예요. 싸울투. 절대 나쁘지 않아요. 일로 오나 혹시? 아깝다. 어때요? 전기지와 독지. 전기 속성이랑 독속성 합쳐주면 엄청난 시너지 발휘됩니다. 굉장히 좋아요 지금. 신발 먼저 사겠습니다. 티모는 좀 아무튼 <laughs> 농담이고요. 역병지지, 역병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전기지랑 역병지. 플레이그지, 플레이그. 하, 오케이. 일단은 보필 되게 잘하고 있고, 처형이는 먼저 가셨네. 모렐로. 잠깐만, 이거 안 좋은데? 여기에도 있거든요? 왼쪽에? 저 왼쪽 부시에? 되지 않나 이거? 다시 빠졌고. 위치 파악. 이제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요. 그러니까 좀 살입니다.
라인 밀고 타워. 친구야 좀 뻔하긴 하다 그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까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너무 많이 왔죠?
처형되었습니다. 학살 중
나이스. 이쪽도 이기고 카이사는 저쪽으로 갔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칼날 더 먹어도 된다는 판단 하에 앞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토템 나오니까 상대 정글 하나 막아줄게요. 케넨, 라이즈, 블라디 이런 거 잘하고 싶은데 거리 유지가 도저히 안돼. 저도 못해요. 저도 거리 유지 실수할 때 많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냥 일단 하면서 적응하셔야 돼요. 원래 맞으면서 경험하는 겁니다. 물론 노멀에서 맞으면서 익히시다 보면은 그러면은 충분히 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머리로 먼저 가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복귀하도록 할게요. 양피지 뽑기 전에 마나 너무 딸림. 원래 그래요. 그거 원래 첫 귀환, 두 번째 귀환 이것만 버티면 돼요. 그 챔프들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. 첫 귀환이랑 두 번째 귀환만 버티면은 그러면은 게임 이길 수 있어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이런 식으로 은신이라든지 그런 게 있는 적을 상대로는 표식을 잘 체크하면은 진짜 적이 누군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헤카림 위치 다 보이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걸고 난입으로 따라가면서
전장의 지배자.
나이스. 원래 타워를 밀면은, 그러면 봇이 먼저 타워를 밀면은 그런 라인이 힘든 쪽, 지금 top이 굉장히 잘 버텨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top이랑 swap을 해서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하는 거예요. 라인 힘든 쪽을 이제 빈라인 가서 먹게 도와주는 것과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거 좀 위험하긴 한데
집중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킬스틸 에반데?
흘리지 말아요.
이러려는 게 아니었는데. <laughs> 이걸 뺏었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서렌 나온 줄 알았네. 아씨, 화면 갑자기 멈춰가지고. 이것도 뺏어먹으면 되나 혹시? 케넨 최전성기는 언제였던 걸까요? 시즌 좀 지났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오케이, 할 거 다 했다.
적을 더블 킬.
<laughs> 시즌 3에서 2, 3대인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시즌 2에서 3 이때가 제일 전성기가 아니었나 싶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기고 있는 건 이기고 있는 건데 계속해서 집중해보면 아래쪽에 털렸고 카시오페아 지금 혼자 밀고 있기 때문에 한번 warding 한번 해줘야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사실 게임이 좀 많이 터졌어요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건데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그냥 밀고 들어가자고? 서렌 나왔네요. Nice GG!
소환사의 게임.